네, 없어요, 저는.
저는 그 뭐지? 혁이 그거 뭐냐, 브릿지 때. <laughs> 네, 거기가 마음에 들어요.
어디에요, 거기가?
그 우리 다 내려갈 때
아,
거기서 혁이가 이렇게 포즈 막 하는 거 있는데 그게 멋있어요. 네, 못 따라해요.
그럼 질문이 두 개니까 <clears throat> 다음에 뽑혔을 때 또 다시 한번. <laughs> 엄청 얄미웠죠? 아, 너무 얄미웠던 것 같아. 죄송해요. 원래 그래? 다 들려 너.
그건 너무했다.
진짜. <laughs> 너 왜 갑자기 내 편 들어?
언제요? 난 누구의 편도 아니에요. 너무해서 너무하다 한 거야.
<laughs> 아, 알겠어. 저는 그 뭐지? 라비랑 홍빈이랑 같이 하는 파트. 네가 들어와, 내가 들어간.
들어가.
맞나? 이 부분 좋아요. 이렇게 교차하면서 탁탁 하는 거. 가사가 뭐죠?
네가 불어와 내가 들어간.
네가 부러워야?
네가 불어와서 내가 들어간 꿈 같은 상상.
네, 저 여기 좋아요. 근데 이건 뭔가 보여줄 수 있는 게 없어. 불어와, 들어와, 들어와, 불어와, 들어가. 여기 좋아요, 저. 교차되는 거.
저는 처음에 시작할 때 그 앞에 앉아있는 두 명 부러워요.
꿀, 꿀.
예. 꿀, 꿀.
꿀, 꿀.
그거 겨우 앉아있으면서 팔 받치는데 팔이 아프다고.
와, 난 거의 무릎 꿇고 레오 받치고 있는데.
예.
나는 두 군데가 있는데 혁이 거 이렇게 붙여줄 때랑 N형 일자로 나왔을 때 우리가 일자로 서서 이렇게 옆에서 붙여줄 때.
저도 혁이 부채질 해주는 파트 A 파트에서.
그거는 바람이 시원해서 그런 거예요?
그 강풍기 효과 없이
<laughs> 아, 바람 효과가 나니까?
바람 효과가 나니까.
맞아요. 형 그때 형 제일 열심히 하는 거 알지? 그거 네가 알아줘야 된다.
제일 열심히 하다 혁이 거 날려먹었잖아.
맞아요. 그 열심히 하다가 혁이 부채를 쳐가지고 아, 어찌나 섬뜩했는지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.
<laughs> 부채 날려버리기. 혁이 눈동자가 한번 N형을 보고 갔나?
아니 근데 그래서 2절 때 제 부채를 날리더라고요.
<laughs>
얼마나 섬뜩하던지. 서로 주고받았으니까 우리 그거 용서하자 서로. 알겠지? 오케이.